자, 일오사라 그랬어요. 중성점 직접 접지 계통의 피뢰기 정격전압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? 단 접지 계수는 영 점 칠오이고 유도 계수는 일 점 일이다. 일오, 일오사일 때 정격전압. 자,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. 이렇게 합니다. 어, 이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는요. 아, 피뢰기 정격 전압은 정격 전압은 자, 그, 아, 구하는 방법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다 뭐라면 우리가 그 단록이나 차단기, 그죠? 차단기 정격 전압 있죠? 이거에다 곱하기 여기 나온 접지계수 유도계수를 곱합니다. 접지계수 유도 계수를 곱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일오사잖아요. 일오사일 때 차단기의 정격이 얼마입니까? 백칠십이죠. 이걸 아셔야죠. 여기다가 접지계수 영 점 칠오, 영 점 칠오에다가 그 다음에 일 점 일을 곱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, 요 내용, 요 공식을 기억을 해 두셨다가 푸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답을 내보겠습니다. 답을 내면 자, 계산기 백칠십 곱하기 영 점 칠오 곱하기 일 점 일 하면은 백사십 점 이오가 나옵니다. 백사십 점 이오 킬로볼트다. 그래서 이거를 답으로 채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풀어봤는데요. 어, 우리가 여기 단록이나 차단기, 차단기, 정격 있죠? 정격 전압. 이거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. 모르면 못 풀죠. 이게 공칭전압의 종류가 삼 점 삼이 있고, 그 다음에 육 점 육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십이, 이십이 점 구, 일, 오, 사, 그 다음에 육십육, 육십육 있죠. 육십육, 일, 오, 사, 삼, 사, 오, 칠, 육, 오 이렇게 있죠. 자, 요거에 이제 그 차단기 정격 전압인데 이건 공칭 전압이고요. 지금 한 거는 공칭 전압이죠. 공칭 전압. 그럼 정격 전압은 어떻게 되느냐? 차단기의 정격 전압은 삼 점 삼일 때 삼 점 육이고요. 육 점 육일 때 칠 점 이, 그 다음에 이십이일 때 이십사, 이십이 점 구일 때 이십오 점 팔, 육십육일 때 칠십이 점 오, 일오사일 때 일칠공, 삼사오일 때 삼육이, 칠육오일 때 팔백, 그래서 여기 정격전압 꼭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. 요거를 암기를 하셔야 되겠다. 공칭전압과 대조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위아래로 좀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암기를 꼭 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요.